뉴스, 예, 오늘 뉴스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 뉴스는 전자신문에서 팔월 삼십일일, 예, 월요일이죠. 예, 그때 나온 뉴스고요. 어, 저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항상 마음에 간직하고 있어야 될 환경에 관련된 이야기라서 예, 오늘 좀 뽑아봤습니다. 요거 내용을 잠깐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최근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로 인해서 변덕스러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 뭐 예를 들자면 이제 한국에 있었던 긴 장마라든가 또 미국 캘리포니아에서는 거의 뭐 매년 대형 산불들이 나고 있죠. 예, 호응 안 해주실 건가요?
네.
예, 누군지는 아직 안 밝혔지만, 예, 네라고, 예, 짧게 호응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뭐 사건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예, 그런 기상 현상이라고 해야 될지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예, 그런 것들이 인간이 원인이 된, 예, 그런 이유에서 어, 나타난 결과이다 라는 얘기들이 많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뭐 기후변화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오늘 이 자리에 예, 정원영 박사님 모셨습니다. 예, 정원영 박사님은 예, 아직까지도 네, 호응을 안 하고 <laughs> 계시지만 예, 예, 환경교육학을 전공하셨어요. 그래서 환경에 애정이 되게 많으신데, 어, 과학관에서 환경에 대한 이슈를 다루지 않는 거에 대해서 분노하고 계시는 우리 정원영 박사님 나오셨고, 예, 그래서 오늘 여쭤보고 싶은 거는 뭐 한두 번 들었던 내용은 아니에요. 이런 얘기들은 많이 들었던 건데 용어들을 조금 정리하고 싶어서 모셨습니다. 예, 그래서 여쭤보고 싶은 게 처음에 기후, 날씨 이 차이는 어떻게 되나요?
네. 사실 날씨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드리면, 날씨는 지구에 있는 대기에 일어나는 어떤 현상들을 말을 해요.
어,
그래서 그 대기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왜 학교 다닐 때 대류권, 뭐 성층권, 뭐 중간권 이런 <laughs> 수직 구조를 배웠죠.
그 배웠죠. 이게 지표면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높이에 따라서 그런가요?
맞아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죠? 예, 예, 예.
그 수직 구조에서 이제 대류권이라고 하는 곳이 한 뭐 지역마다 다르긴 하지만 십일 킬로미터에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네, 그 높이 안에서 일어나는 이제 현상들을 이제 대기의 그런 상태들을 얘기를 해요.
음. 아, 킬로미터 정도. 예. 네. 음. 어,
그런데 이제 날씨랑 기후를 얘기를 할 때는 시간의 범위가 이제 중요합니다.
네. 시간의 범위, 시간 스케일을 얘기하는 건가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의 날씨,
예, 예.
그렇죠. 오늘의 날씨는 뭐 예보관님들이 항상 나오셔서 예전에는 그죠?
어, <laughs> 맞아요. 그죠.
예, 했었고, 예.
맞아요. 오늘의 기후라고 하지는 않죠.
그쵸. 오늘의 기후라고는 안 하죠.
네. 그러니까 날씨라고 하는 건 어떤 그런 특정 장소나 시간에서의 대기 상태를 이제 이야기하는 게 날씨이고, 기후는 그거의 어떤 통계적인 패턴이라고 할까?
예. 음, 음,
그래서 기, 어, 뭐 정의가 다양하긴 하지만 대략 한 삼십 년?
삼십 년?
네.
삼십 년, 아이고.
삼십 년 정도의 한 세대잖아요. 삼십 년이면 우리가 사회적으로.
그죠. 삼십 년이면 강산이 한 세 번 바뀌는, 그죠, 그죠.
<laughs> 맞아요.
예.
그래서 삼십 년 정도의 그런 날씨의 평균적인 패턴을 의미를 하는 게 기후라고 합니다.
음, 기후다. 아, 그러니까 날씨는 그냥 뭐 어제, 오늘 또는 내일 이렇게 그때그때 그냥 변화하는, 시시각각 변화하는 대기의, 뭐 더 자세히 얘기하면 대류, 대류권 내의 어떤 상태를 얘기한다면 기후라는 거는 뭐 일 년, 이 년이 아니라 길게 롱텀으로 보고 한 삼십 년 동안 쭉 지켜봤더니 이 지역은 이런 형태의 어떤 어, 날씨 패턴을 갖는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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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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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 뭐 통계적인 패턴을 갖는다 할 때 그거를 기후라고 정의를 한다.
네.
아, 예. 아, 그러면 뭐 이게 차이가 분명하네요.
그리고, 음, 네, 맞아요.
예, 예.
그 날씨를 얘기할 때 요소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기상 뭐 요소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게 기온, 그리고 기압.
네, 네. 기온, 그쵸, 온도, 음. 압력, 예.
네, 그 기압이 바람을 또 일으키니까 뭐 바람, 네, 바람의 속도, 뭐 방향 이런 것들이 있고 또 뭐 구름이나 뭐 비, 눈 이런 이제 강우에 대한 부분 이런 게 이제 날씨를 표현하는 요소가 돼요.
속도, 예, 바람의 속도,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뭐 오늘은 뭐 맑고 뭐 비가 안 오겠습니다.
어,
<laughs> 뭐 비올 확률이 몇 퍼센트입니다.
어, 어, 뭐, 뭐, 사십 퍼센트입니다.
뭐 이런 예, 예, 예.
뭐 이런 식의 얘기해주고, 풍속은, 예, 뭐 최고 기온은 얼마, 뭐 이런 거.
그리고 뭐 최고 기온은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런 게 이제 날씨를 구성하는 요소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날씨, 인간한테 영향을 미칠 만한 대기의 요소들을 쪽쪽 뽑아낸 것들을 어떤 날씨의 요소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네. 음,
예, 예.
네, 네.
음, 네.
그러면 기후도 그 패턴이니까 기후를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로 뭐 기온이나 뭐 습도나 막 이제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는 거죠, 당연히.
음, 음. 그래서, 그래서 기후랑 날씨를 사람들이 조금 혼동하는 걸 수도 있겠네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떤 구성 요소가 통계적으로 나타난 어떤 일정한, 일정한 패턴을 기후라고 한다면 삼십 년, 뭐 삼, 사십 년간에 그러면 그것도 어차피 그 요소들이 변하는 건 아니니까 그 구성 요소들이 변하는 거니까 같은 요소들 뭐 기온이 얼마다, 대략 속도가 얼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 뭐 기후가 날씨고 날씨가 기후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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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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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뭐 이렇게 생각하는 수가 있지만 예, 뭐 일단 그 차이는 분명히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있고 예.
음, 음. 그쵸. 음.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기후에서 중요한 게 지역에 대한 거예요.
음.
예를 들면 뭐 지중해성 기후 뭐 이런 거 들어보셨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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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렇게 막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과 뭐 지중해성 기후하면 되게 좋은 느낌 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지역을 반영을 하죠.
예.
그래서 우리가 기후에 대, 기, 날씨에 대해서는 지구과학에서 배우거든요.
네.
근데 기후학은 지리학에 있어요.
네.
문과야.
아.
<laughs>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중고등학교 때 제일 싫어했던 과목이 외우는 거였는데, 예, 그 지리가 저는 솔직히 제일 싫었거든요. 근데 그때 분명히 같이 쌍으로 외웠던 게 무슨 지역엔 뭐가 많이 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뭐 토, 토산품이 뭐고 특산물 뭐고 뭐 무슨 광물 자원이 많이 나고 기후는 어떻고도 예, 같이 배웠던 것 같네요.
특산물 막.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아, 아, 이거 재밌다.
그래서 약간,
예. 아니 근데 그러면 그러면 거기에 이제 단어 하나를 더 붙여서 기후 변화는 뭔가요?
네. 음,
그냥 뭐 그럼 그 삼십 년 동안에 통계냈던 되게 일정한 패턴을 가졌다고 생각하는 게 변화한다는 그런 의미인가요?
요즘에 이제, 음, 그렇죠. 그 기후가 이제 변화된다고 하는 거고, 우리가 기후의 변화를 이야기할 때는 지질시대도 갑니다.
어, 음, 네. 지질 시대까지.
<laughs> 네.
예.
그래서 우리가 고기후학이라고 하는 학문도 따로 있을 정도로, 어, 맞아요, 맞아요.
아, 고기후학. 옛 고자 써가지고. 예.
가깝게는 이제 역사적으로 우리가 뭐 사료나 뭐 도- 동굴 벽화나 이런 기록들을 가지고 이제 예전 사람들이 살았던 기후를 추측하는 고기후학 분야도 있고, 그것보다 더 나가서 뭐 공룡이 살던 시대, 뭐 이럴 때 지구의 기후는 지금과는 달랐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과거의 기후를 연구를 하기도 하죠.
음, 네. 음, 음. 추측하는 거. 음, 어, 어, 음,
근데 이제 어쨌든 기후는 계속해서 변해왔다라고 하는 게 이제 모두가 알고 있는 이제 사실인 거고, 그런데 이제 우리가 기후 변화를 특히 요즘에 이슈로 얘기를 할 때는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뭐 산업혁명 이후에 근대화를 겪으면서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이제 바뀌는 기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이제 기후 변화라고 주로 이야기를 하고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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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 이전에 지구의 자연적인 뭐 거기에는 천문학적인 현상도 포함되고 뭐 지구의 뭐 판 구조론 이런 것도 포함이 되고 그런 거에 의해서 일어나는 기후의 달라지는 모습을 기후 변동, 여기 기사에서도 기후 변동이라고 표현이 되는데 혹은 기후 변이.
음, 네. 네. 음, 아, 비, 변이.
네.
그러니까 기후 변동과 기후 변이는 약간 자연적인 현상들, 뭐 말씀하신 대로 요 기사에 보면은 뭐 태양 에너지의 변동, 뭐 지구 자전 변화, 외부 행성 움직임으로 인한 변화 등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지구의 기후가 바뀌는 거는 기후 변동이나 변이라고 얘기하지만, 그러면 기후 변화라고 우리가 언급을 할 때는 다분히 인공적인 인간에 의한 인간의 활동에 의한 결과에 대해서 얘기할 때만 기후 변화라는 단어를 쓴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음, 음. 네. 네. 태양. 음, 음, 음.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어, 재밌네요. 이게 그러니까 환경에 대한 얘기를 할 때 기후 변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매년의 날씨도 크게 크게 바뀌고 있다는 뭐 그런 거.
네, 네, 네.
뭐 몇십 년 동안 본 적이 없는 장마가 뭐 한 달 동안 이어졌다든가, 캘리포니아 산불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뭐, 예?
음.
그 낙뢰가 막 갑자기 쳐가지고 산, 산불이 나기 시작했는데 뭐 끄질 못하고 지금 서울 면적의 몇십 배라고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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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런 게 타버리질 않나.
네.
예, 이런 거는 결국은 해결을 하려면 여기 이 기사에도 나왔던, 기사 처음에 얘기했던 뭐 인공강우라든가 그런 것들로는 해결되기가 쉽지가 않을 거고, 예, 인간 전체가 만들어낸 문제다 보니까 인간 전체가 그 문제에 대해서 좀 인식을 하고 함께 해결 방안을 좀 모색하고, 어, 그런 활동들을 계속 해야 된다.
음, 네, 네, 음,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환경 교육은 꼭 필요하다.
그럼요.
<laughs>
그리고 그 실제로 만약에 사막화를 예를 들면 사막화 때문에 피해를 받는 뭐 아프리카나 몽골이나 이런 지역은 막상 인공 강우 기술을 발전시킬 만한 여력이 되지 않는 나라잖아요, 또.
네. 음. 없겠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 정의적인 문제라고 할까?
음, 음,
피해보는 나라와 또 그걸 뭐 발전하는 나라와 또 그거에 책임이 있는 나라와 뭐 이런 게 이제 일치하지 않는 문제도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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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노력이나 이런 걸 생각할 때도 우리나라 뭐, 뭘 문제를 해결하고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지구의 <laughs> 스케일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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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미국도 자기네들 농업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인공 강우를 하고 뭐 중국은 뭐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서 뭐 인공 강우 이럴 것이 아니라 진짜로 이 기술에 의해서 도움이 될 만한 현실적으로도 그런 뭐 몽골이든 뭐 아프리카든 이런 나라들한테 할 거를 함께 고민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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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떻게 보면 되게 인문학적인 사고가 같이 필요한, 예, 그런 분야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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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환경에 대한 문제는.
네,
예, 그렇게 워낙 스케일이 큰 문제도 있다 보니까, 그죠?
네, 네,
아, 그렇게, 그렇게 좀 정리가 되네요. 뭐 재밌으셨어요?
네,
네. 어쨌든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